네, 반갑습니다. 소리나무 큐베이스 상담소의 김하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큐베이스의 스코어 기능을 가지고 보컬 악보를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녹음된 보컬 파일을 미디 신호로 변환하여서 악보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악보 작업을 진행할 예제 음원입니다.
지친 그댈 위해 그토록 원하고 원하던 너의 꿈 플레이스테이션, 그대와 함께 만들어갈 꿈이 날 웃게 만들죠.
악보로 만들어낼 구성은 메인 보컬과 피아노입니다. 먼저 보컬 파일을 미디 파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보컬 이벤트를 더블 클릭하여서 에디터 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좌측 Inspector 창에 있는 Vari Audio를 선택하신 후에 바로 밑에 있는 Edit Vari Audio의 항목에 커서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파일 분석이 완료되면 Vari Audio 항목의 제일 아래에 위치한 Function 항목에서 Extract MIDI 항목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설정 창이 뜨게 되는데 창 상단의 Extraction Mode 중에 제일 위에 위치한 No Pitch Bend Data 항목으로 설정해 주시고 OK를 누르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트랙 창에 보컬 멜로디가 미디 파일로 생성이 됩니다. 생성된 미디 파일을 모니터 해보겠습니다. 들으신 것처럼 이렇게 미디 파일을 보게 되면 보컬이 bending 처리를 하거나 음이 꺾어지는 부분들이 미디 신호로 그대로 옮겨지면서 피치나 박자가 다소 어색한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보컬 파일과 같이 모니터하면서 적절히 editing 해주도록 합니다. Editing을 다 마치면 보컬 트랙과 피아노 트랙을 선택하신 후에 큐베이스 상단의 스코어 항목에서 첫 번째 Open Score Editor를 클릭하여서 에디터 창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스코어 항목으로 가셔서 이번에는 SETTING 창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세팅을 원하는 트랙을 해당 위치에서 선택하신 후에 Quantize나 Step Mode 등의 설정을 해주도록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스코어 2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을 마치신 후에 단축키 숫자 3을 눌러 가위를 들고 마디의 선 위치에서 클릭을 하시면 해당 위치의 뒷마디부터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되고 단축키 4를 눌러 풀을 들고 붙이면 다시 붙게 됩니다.
기본 수정 작업을 마치면 이제 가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 창의 왼쪽 심볼 항목의 아래쪽에 위치한 Other 항목에서 텍스트를 클릭하신 후에 가사를 적고자 하는 위치에 클릭을 하신 후 내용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사의 사이즈를 조절하실 때에는 조절을 원하는 위치에서 마우스를 우클릭하신 다음 Set Font로 들어가셔서 해당 위치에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